할렐루야, 금요일입니다. 점점 날씨가 쌀쌀해져 갑니다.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말씀 붙들고 하루를 이렇게 승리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제7장 5절 6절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솔 밑에서 가시나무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 이거 참 성경에는 곳곳마다 올바른 하나님의 교훈으로 책망하는 것을 달게 받으면 복이 있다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 지혜자의 책망을 받는 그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잘못하는데도 불구하고 누가 책망하는 사람이 없다면 그 인생은 불쌍한 사람이고 불량한 인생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말씀 자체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 성경의 그 모든 내용들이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육하기 위해서 이 성경 말씀 우리에게 주셨다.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지혜로운 자가 올바르게 책망하는 사람은 그 사람, 그 책망을 받는 사람은 그 책망받는 그 자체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정말로 참 유감스럽고 안타까운 것은 이 시대의 교회가 제대로 책망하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이렉트로 그대로 성경 그 원뜻 그대로 가르치고 선포하는 데가 별로 없다는 거죠. 참 안타깝고 불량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뭐 덩치가 커진지 모르지만은 결코 건강하지 못한 교회가 되어버렸고, 정말 코로나를 통해서 다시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계기를 삼아야 되겠다는 것이 간절한 마음이 듭니다. 정말 오늘 말씀 속에서 정말 이 지혜로운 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그 다음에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 노래는 참 듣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노래는 뭐 옛날에 지금이나 사람이 음악을 다 듣기 좋아하죠. 특별히 젊은이들 음악을 좋아하고 또 열광하고 그렇게 하죠. 그건 동서고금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음악이라는 것은 희한하게 사람의 마음을, 정서를 아주 충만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뭐 이렇게 음악을 참 듣기를 좋아하고 그 당시에 일반 청소년 같이 그런 노래들을 참 좋아했습니다. 이것은 뭐 하나님 없는 세계에도 그런 음악들을, 자연을 좋아하고 음악을 좋아하는 건 다 똑같은 거죠. 그렇지만은 이런 노래를 듣는 것보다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 듣는 것보다 낫다. 왜냐하면 우매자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 타는 소리 같다. 참 희한하게 비유를 했습니다.
시골에서 제가 뭐 불을 떼는 땔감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지요. 농작물을 거두고 난 뒤에 그 지푸라기라든지 또 보릿단이라든지 이런 것도 불을 떼지만 너무 너무 빨리 타기 때문에 땔감으로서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아카시아 나무나 이런 걸 잘라다가 이제 땔감을 할 때가 있는데 뭐 좀 만지기도 힘들고 가시들은. 그런데 처음에 여면은 이 아주 가늘고 또 화력은 금방 확 붙었다가 또 금방 사그러져 버립니다. 아주 또 탈 때 보면 소리도 요란스럽게 다다닥 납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재미있게 표현했는데 마치 이 우매한 웃음소리는 마치 가시나무가 솥 밑에서 타는 소리 같다. 아주 화려하게 타는 것 같지만은 아주 아주 그렇게 불을 갖다가 환하게 그러니까 불을 갖다가 그렇게 지피지만은 금방 사그러집니다. 이것이 바로 가시나무 타는 소리 같다. 우매한 웃음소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매한 자들이 무슨 음악하는 것도 그렇고 웃는 것도 그렇고 즐거워 보이지만 그 즐거운 것은 마치 마약 먹어 좋아하는 것처럼 그런 찰나적이고 이 인간의 어떤 감수성만 예민하게 그렇게 말초신경을 건드려 가지고 그 깨나면 더욱더 갈증을 헤맬 수밖에 없는 그런 거짓된 웃음, 거짓된 기쁨으로 우리에게 채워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진정한 참된 지혜자의 책망을 들을 수 있는 지혜로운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정말 이 세상에서 참된 지혜자의 책망을 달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가르친 대로 우리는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되 우리는 우매자의 그 참 거짓된 즐거움과 쾌락과 웃음과 음악 전부 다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 결단 우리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시대는 일시적인 그런 정서를 충족시키는 그런 엔터테인먼트 거기에 빠져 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이 음악에 빠져 있고 영상 그런 뭐 그런 예술에 빠져 있는데 우리는 정말 이럴 때일수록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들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